네, 아, 이렇게 시냇물 소리가 들리는 자연이 함께하는 그런 한옥마을을 촬영하러 왔습니다. 여기는 저번에 첫 번째 집을 안내했다시피 이번에는 85억대 좀 <laughs> 저렴하죠? 더 110억보단 저렴한 85억대 한옥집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현장을 이창주 본부장님과 함께 안내해 드릴게요. 본부장님 큐!
네. 바로 <laughs> 연결해서 찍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 85억이요?
네.
그래, 저 밑에 그 고급 주택 하나가 <laughs> 빠진 금액이긴 하네요.
<laughs> 네, 담벼락 보세요. 저기.
네, 아우.
돌을 쌓아놓은 거 보세요. 야.
다 장비가 와서 다 쌓았겠죠.
아, 그럼요, 그럼요. 저 큰 돌을 어떻게 옮기겠습니까?
크레인 와가지고. 저희 외할아버지가 이거 그 인천에서 돌 쌓는 일을 오래 하셨는데, 네.
아, 그래요?
근데 이런 큰 돌을, 아니, 사람이 이제 나를 수 있는 돌, 그래갖고 이제 뭐 구월동이나 거기 인천에 있는 담벼락을 다 저희 할아버지가 쌓긴 했는데, 네.
네네. 야, 이거 뭐 성벽보다 더 큰 돌 같은데요?
그러네. 성벽 같은, 남한산성 그런 느낌.
<laughs> 네. 자, 한번 외관은 이렇게 보시고, <laughs> 우편함 맞는 것 같습니다.
우편함인가요? 네.
<laughs> 자, 여기가 이제 현관, 아, 대문이죠, 대문. 대문은 이렇게 해서 이제 올라가서 문고리 땅땅 하면서 이리 오너라 하는 거죠.
여기, 네.
우리 드라마에 보시.
여기, 드라마에서 많이 나왔던, 본 것 같아요, 드라마에서.
네. 네, 여기 봤죠, 느낌이.
네.
아, 웅장합니다.
네.
대문이 벌써 여기가, 아, 웅장해요.
색깔이, 외부는 뭐 한 번 더 뭐, 칠하겠죠?
네. 칠하겠죠. 네네네.
네, 색깔이 더 진해요. 실내보다.
네.
네. 계세요? 이렇게 하는 거죠?
쿵쿵쿵. 네.
없나? 안 계세요?
그리고 이제 마당새가 나와서 뭐 열어줘야 되는데, 머슴이 없어요, 이게 <laughs> 지금.
네. 아, 머슴? 여기 머슴 없어요?
네.
<laughs> 저는 머슴살이 하라면 할 거라니까요, 진짜.
<laughs> 쪽문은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래, 인터폰도 없네?
그러네요.
네.
밑에서도 들어가니까요. 네.
네. 아, 저 인터폰 옆에 있겠구나.
네네네. 자, 내려가 볼게요.
택배함도 없어요?
택배함도 여기 있겠네요. <laughs> 택배함은 없네요.
저희 한옥, 네.
<laughs> 우편함. 네.
우편함? 택배 여기 조그만 거는 들어가긴 하겠다.
택배는 여기 다 일하시는 분들이 받아주시죠.
아, 장난친 거예요. <laughs> 네.
<laughs> 자, 여기 오버헤드 셔터가 있고요.
오버헤드 셔터.
네.
네. 미래와 현재가 공존하죠.
네.
와, 이거 기둥, 돌기둥.
나 진짜 으리으리합니다.
네.
벌써 딱. 자, 여기가 이제 여기 있죠.
네. 네, 인터폰 여기 있고요.
네.
네. 이거 다 나무문이에요.
네. 자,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면,
들어오셔서, 아까는 40m였잖아요.
네.
얘는,
여기는 길이는 길지 않지만 폭이 여기도 안 재지나요?
네. 여기도 안 되죠. 그렇죠.
중간쯤 가서 그럼.
네.
자, 그게 한 20m까지밖에 안 되시나 봐요.
네, 오늘 다가 힘들어하네요. 네. 10m, 11m.
11m.
11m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3대, 저쪽으로 2대, 뭐 이쪽으로도 2대 되면은 뭐 7대, 8대까지 충분히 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네. 네. 그려진 것만 있는데, 6개, 7, 8, 9, 10, 11, 12, 13.
그쵸? 네. 충분히 뭐 7대, 8대까지 될 수 있어요. 아니, 그렇죠.
네.
뭐 꽉 채우면은 될 수 있는데 여유 있게 7대, 8대.
아니, 네, 무슨 행사 같은 거나 여러 모임 크게 하면은 뭐 많이 올 수도 있잖아요.
아, 다 들어오신다면? 근데 이 옆으로도 될 데가 많아요.
그쵸? 여기 앞에가 좀 작다.
네, 이 앞에, 옆에 다 많아요. <laughs> 네.
알겠어요.
네.
주차 걱정은 진짜 없고, 뭐 자동차 수집하시는 회장님들도 여기다가 이제,
주차 걱정 진짜 없어. 네. 그쵸.
쫙 전시해 놓으면 되잖아요.
뭐, 차 좋아하시는 회장님들은 여기다 이제 뭐 고급차들 쫙 놓을 수 있죠.
네. 환기도 돼요.
환기되죠. 당연히 환기됩니다.
자연환기. 쟤는 또 전동인가 보다. 그쵸?
아, 저기는 이제 올라가서 열기 힘드니까 이제 모터가 돼 있습니다.
네. 네.
전동으로 열리고.
배수도 되네요. 물청소도 가능하시고, 네.
이쪽에 배수구까지.
아니면 여기 창고처럼 써도 되겠는데?
근데 이제 가리잖아요, 그러면. 네.
네. 하나, 둘, 세 군데 있어요.
네.
저 위쪽으로도 다 가능하시고,
아, 이쪽은 또 층고가 높네요. 끝에 면. 네. 끝에 면에서는 이렇게 층고가 좀 높게 되어 있습니다.
큰 캠핑카는
들어올 때가 문제죠, 들어올 때.
뚫어야 돼요. <laughs> 그렇죠?
네, 들어와야 되니까 안 돼.
여길 뚫었으면은, 네, 큰 캠핑카도 들어왔을 수도 있겠어요.
여기, 아, 이런 데 사신 분들 캠핑 안 다녀. 캠핑 안 다녀요.
아, 그래요? 비행기 타고,
굳이 그 불편한 캠핑을 왜 갑니까?
그렇죠? 비행기 타고 외국으로 나가죠?
<laughs> 네네.
이런 건 뭐지?
자, 그거는 전기랑 뭐 이렇게 분배기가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라지에이터 막 이런 게 들어가 있네?
라지히터?
모르겠어요.
<laughs>
나중에.
자, 하나씩 열어보지만 뭔지 모른다는 거. <laughs>
네.
네.
시야가 되게 네.
네. 진짜 밖에 되게 덥거든요, 오늘. 29도인데 이 안에는요, 에어컨 틀어놓은 것보다 더 추워요.
추워요. 추워요. 네.
추워, 지금 막. <laughs> 진짜 춥습니다.
네.
에어컨 안 틀었는데도, 와, 그래서 한옥의 장점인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이제 첫 번째 본 집하고 좀 다르죠?
좀 기네요.
입구부터.
네.
네.
신발장도 많고. 여기도 뭐 따로 현관문 있을 거고.
네. 네.
아, 야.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 야, 스텐 물통.
스텐이겠죠? 네. 보통, 네. 사다리 타고 이렇게 올라가서.
네. 요 물을 순환시켜서 난방을 하는 거예요.
소화전이 있고.
네.
그쵸? 수도.
아, 진짜 귀뚜라미 전기 보일러네. 전기 보일러.
E, 핫, 네.
네. 전기 보일러.
HUD. 네.
아, 보일러실이 웬만한 방 사이즈 이상입니다.
아, 그러네. 네.
<laughs> 네, 다용도실로 연결되죠.
전 아마 다용도실에서 나갈 수 있는 문일 거고, 부장님 뒤쪽으로 창고.
네, 네. 아, 이쪽으로는 창고랑 저 입구 쪽으로 아까 연결되는 것 같아요. 창고, 아, 열어볼까요, 한번?
두 개 다 창고 같아요?
네, 열어볼까요?
네.
창고 맞네요. 창고, 오, 커요.
커요?
오, 충분합니다.
네, 문은 작은데 왜 안은 더 크네.
웬만한. 야, 위, 그 있잖아. 그 창고 진짜 만약에 그 보관하는 거, 좀 오래 보관할 거.
네. 네.
우리 그, 뭐지? 그, 장토 때처럼, 여긴 또 뭐야? 기계실인가? 하여튼 뭐 이렇게 잡다한 것들 보관하시는 창고.
네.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요, 보관실 있잖아, 보관실.
아, 와인, 와인, 와인.
그런 것도 되고, 뭐 오래된 것들 보관하는 것들.
와인 창고. 네.
느낌이 딱 신선한 게 그 느낌이야.
와인 창고.
네, 아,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되게 춥다. 선선하다, 진짜. 신기하게. 야, 요 등도 특이합니다.
무늬가 되게, 네, 특이하네. 네, 저 지금 동에서 불이 나오는 걸까요?
네, 봉에서 나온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일단 이 조명은 되게 또 밝아요.
네, 조명 상당히 밝죠.
<clears throat> 얘도 자동문, 쟤도 자동문.
네, 자동문.
환기창, 환기창 있고. 옛날 한옥도 창문이 많네요.
그러게요.
네.
한옥이 창문을 많이, 많이 내죠?
남향이. 저 여기 남향이고요. 그렇죠? 아우, 되게 전투적으로 딱 열리네.
자동문. 쫙 열리죠.
어서 오십시오 하고 <laughs> 힘차게.
힘차게.
저 다시 한번. 자, 큐. 아, 네, 힘차게. 네.
우렁차게 열립니다.
네.
자.
아, 이런 의자도,
네, 이것도 다 직접 만드신 것 같아.
아, 엄청, 엄청 무거워요.
엄청 무겁죠? 이거 나무 의자예요, 진짜.
네.
만든 의자.
무겁네.
이야, 이 의자도 비쌀 것 같아요. 이 의자값만 해도.
네.
네.
폭이 아까보다 더 넓어졌어요.
네, 폭도 넓고, 이게 구조가 또 좀 더 넓습니다. 폭이나 이런 것들이.
땅은 작은데, 이거, 이게 면적이 좀 커요?
네, 구조는 훨씬 이게 폭이 넓어서 좋아요.
그래요? 아, 부장님 이렇게 하니까 자꾸 열려요.
센서가 있어서.
<laughs> 네.
네, 네, 네.
오, 그러네요.
네.
그렇죠? 네. 여기 이게 한 칸이 더 있고, 아까는 이게 끝이었는데, 이렇게 한 칸이 더 있고, 저기랑 다 똑같겠죠?
네. 네. 네.
네.
이렇게 기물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는 키 큰 장이 더 있네요. 저 안쪽으로. 네.
알겠습니다.
좀 더 주방이 더 넓은 느낌이 납니다. 그러니까. 자.
아까는 방하고 방 사이에 화장실 있었잖아요.
네.
여기는 바로 화장실인데, 화장실이 무슨 목욕탕이에요.
아. 야, 대중목욕탕인데?
<laughs> 지금 목욕탕이.
<laughs> 사다리가 있네. 아, 뭐 수리하려면.
네, 제가 살다 살다 제 방보다 큰 화장실은 처음 봐요.
아, 네. 진짜 크네요.
네, 제 방보다 큰 화장실.
네. 네.
네. 환기창은 <laughs> 화장실에 비해 작네요. 네.
<laughs>
환기창 있고 환풍기 잘 돌아가고, 네.
네. 넓은, 진짜 넓은 화장실.
네, 욕조, 네, 나무로 잘 되어 있고요.
네.
여기도 방이 똑같이, 구성은 똑같네요. 방 두 개.
네. 구성은 같은 것 같아요.
네.
방 크기도 거의 방이 좀 긴 것 같기도 하고.
네, 길어지고 폭은 짧아지고, 네.
네. 네.
여기는 4m 보시면 되시고, 네, 폭은 네, 2m 60.
네.
네. 일하시는 분들 쓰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두 번째 방도 또 이렇게 옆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아, 여기 지층이다 보니까 관리를 좀 이제 하셔야 돼.
아, 그쵸, 그쵸. 네. 여기는 뭐 저거 다시 깔면 되니까.
네, 잠깐 비어나가, 잠깐이 아니죠.
네.
좀 오래 비어나가지고, 네.
사람이 써야 돼요. 뭐든지 방은. 네.
2m 47.
네.
네. 여기는, 네, 4m 똑같아요.
깊이가, 네, 같죠? 네.
네.
이쪽에 이제 첫 번째 집처럼 이렇게 주차장에서 이어지는 문이죠.
똑같이, 네. 맞습니다.
바로 주차장으로 이어집니다.
네. 지금 예전에 뭐 다른 데다 맡겨놓으셨다가 이제 직영으로 이렇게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직접 나오셔서.
네. 그래서,
뭐든지 식당도, 네. 사장님이 상주하는 식당하고 직원들만 일하는 식당하고 다르잖아요.
네. 틀리죠. 네.
관리가, 네, 달라요.
네. 그러니까 음식 그 질의 양도 틀리고 질도 틀리고 사장님이 상주하면 또
영차! 네.
이야, 힘차게 열리죠.
이게,
자, 여기도 똑같이 엘리베이터 8인승. 그쵸? 8인승 엘리베이터 돼 있습니다. 저는 구조는 사실 여기가 더 좋더라고요. 집 구조는.
그래요?
네. 근데 이제 식구가 여기는 저기 그러니까 첫 번째 집 같은 경우는 한 3대가 같이 살아도 될 것 같고, 여기는 이제 부모님하고 자식들만.
네. 이 시계 여기도 있고,
네. 시계도 이걸 만들어 놓으신 건가 보다. 주시는 걸로 해가지고.
네.
그쵸?
층고도 높고, 네.
여기도 층고 높이 돼 있습니다.
조명 이게 또 아까 다른 거네.
좀 너무 이쁘죠? 저것도. 네.
네. 직접 와서 보셔야 될 것 같긴 한데, 근데 아무나 막 그냥 와서 여기 구경, 네.
네. 아, 아니에요. 여기는 아무나 안 되고 예약을 하셔야 되고.
네.
네.
구경하는 집이 아니에요. 네.
네, 여기는 진짜 저희 관심 있어서 꼭 진짜 보셔야 될 분들만 저희가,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쵸. 네. 저희는 괜찮아요. 저희는 괜찮은데, 저희 입장이 좀 곤란해질 수 있어요.
아, 막 보시면 안 되죠. 구경하러 오시면 안 돼요.
네.
그냥 막 구경만 하러 오시면 안 됩니다.
네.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은, 아, 구경하실 거면 이제 한옥마을 가셔야지.
네. 네네네네.
그쵸?
네.
<laughs> 그런데 관광지 가셔야 되는 거고, 요거는 이제 매매하는 물건이니까, 분양하는 물건이니까, 이건 이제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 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이 보시면 되고, 왜 <clears throat> 이렇게 커요?
네. 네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또 이거 더 큰 게 있네?
<laughs> 야, 이거 진짜 화면으로는 이게 커 보이지 않을 수도 있는데, 진짜 큽니다, 눈으로 보면.
야, 이런 거. 그냥 막 이태리, 미국, 외국화 수입 브랜드 그런 거 막 몇 천만 원짜리보다 대한민국 저희 그 장인이 다 만드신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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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이거 수작으로 만든 등 같아요.
이런 것도 이제 지금은 값어치가 뭐 측정이 안 되겠지만 나중에 <laughs> 혹시라도 뭐 50년, 100년 있다가, 네, 값어치를 인정받는 거겠죠?
네. 그렇죠. 쓸수록. 네.
아, 근데 진짜 제일 신기한 거는 에어컨이 없는데 나 이렇게 추운 집은 처음.
네. 네. <laughs> 그러니까 에어컨이 없는데.
저희가 이제 그 현대식 주택 할 때 이제 평기와 쓰는 현장도 있었잖아요.
네. 네네네. 왜 그래? 너 왜 돌아가 갑자기? <laughs> 다시 큐.
평기와도 써봤잖아요.
네네네.
근데 기와가 이렇게 좀 과학적이네요. 그쵸?
네, 진짜 이게 보면은 못 이런 거 전혀 안 들어갔잖아요. 다 껴맞춘 거거든요, 이게.
야, 이거 진짜 대단하지 않아요?
하나도 안 더워요. 실내가 지금 에어컨이 없는데.
진짜, 진짜.
에어컨 없이도 이렇게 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옥의 장점이에요.
<laughs> 그렇죠?
진짜 과학적으로 지어진 집.
네. 저? 아, 야, 이런 것도.
다 열립니다.
여기 또 무늬도 다 이뻐요.
그리고 경첩이 나비 문양이야.
나비인가?
나비 문양.
꽃도 있고.
꽃, 나비.
이거 나비?
나비 문양.
네, 그러네요.
네.
네, 블룸경첩 이런 것보다 훨씬 나아.
<laughs> 나비 경첩.
<laughs> 네, 나비.
근데 이제 원래 대청마루에는 이 문이 어떻게 돼 있냐면, 원래 이제 한옥에는 이게 완전 들쳐집니다. 그래가지고 걸어요, 밖에다가.
틸팅 기능이 되는, <laughs> 틸팅 기능이 되는군요.
예, 틸팅 기능입니다. 완전 틸팅 기능. 그래가지고 이게 완전 개방감 있게 다 열립니다. 우리 폴딩도 저리 가라야. 네. 근데 여기는 그렇게는 설계는 안 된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뭐, 얘도 문이 3중이에요. 요거 있고, 여기 시스템 창호도 있고, 바깥쪽 창호도 있고.
네네네. 네.
아, 바깥쪽 문이가 또 다르네. 저 앞에 동하고.
다르죠?
네.
무늬도 이것도, 와, 진짜.
네. 다 예술이네요.
그렇죠?
네.
근데 여기 그 거는 기능을 하는 건가?
네. 잠금장치가, 네.
잠금장치죠? 네네. 네, 하여튼, 진짜 좋습니다. 저 이 대청마루에서 술 한잔 하고 싶네요.
네. 네. 아, 이거 숨구멍도 있나봐요.
아, 숨구멍이에요, 그게?
네. 바닥 조명인가? 하고 봤더니, 네.
바닥 조명 아니에요?
아니, 숨구멍이에요.
신기하다.
숨구멍.
아, 이 밑에 공간에, 아, 공기 통과라고 만들어 놓은 거네요.
네. 네. 여기 다 있어요. 네.
동글동글한 게. 그러네. 이 사이사이에, 나무 사이사이에 떠 있으니까.
네. 저희 집 구경하러 온 거예요. <laughs> 네.
사실 저희도 이거 구경하면서 찍는 겁니다.
네.
<laughs>
이거는 이제 집 소개 영상보다 저희도 구경 왔어요.
네. 저희도 신기합니다, 사실.
네.
네. 자, 이제 여기는 방일까요?
네.
아, 예, 방이네요.
이쪽으로 쭉 들어오셔서.
자, 여기가 그러면 세 번째 방. 어우, 큽니다, 방.
아, 여기가 그 방 같아요. 찜질방.
아, 맞습니다. 찜질방이네요.
찜질방 느낌이네요.
바닥이 찜질방이에요.
네. 네. 3m 47.
네.
어? 찜질방 맞나?
맞아요.
여기는 3m 20.
찜질방 맞아요. 저쪽에 아까 굴뚝 있었어요.
아, 그래요? 그 화장실도 있고.
아, 찜질하고 화장실. 샤워하시면 돼요. 샤워 있죠?
알겠습니다. 네.
샤워.
샤워?
샤워 이쪽에. 아, 세면대랑 같이 할 수 있는 샤워 비데 있고요.
샤워예요. 네.
자, 와, 근데 진짜 시원하다. 근데 이 바람, 이 시원함이요.
네.
되게 상쾌한 시원함이에요. 나무 냄새 나니까.
인공적으로 나오는 바람이 아니고, 네.
네. 창문을 하나도 안 열었는데. 왜요? 이 무늬가 이뻐요?
응? 네. 아니, 이거 문턱, 이런 턱도 다 나무잖아요?
아, 턱. 오.
네.
아, 진짜 볼수록 참 매력 있는 집이네요.
네. 환경 호르몬이 집에서 1도 안 나올 것 같아요.
<laughs> 그쵸?
나올 게 없잖아요. 그쵸?
네네. 위에 등도 보세요. 등도 너무 이쁘잖아요. 쭈루루루.
본드랑 뭐 이런 거 썼겠어요?
네.
네.
네, 전통.
친환경적인 집이죠. 자연 그대로의 집이죠.
네.
자연. 근데 여기 이제 저는 이 집의 장점이 여기인 것 같습니다.
아, 전,
이야, 이거는 아까 첫 번째 우리 집 보신 집보단 훨씬 넓은 거실.
네.
여기 진짜 이거 와,
와,
웅장합니다.
네.
<laughs>
간신히 딱 이렇게 다요. 네.
네.
여기에도 그림 또 막 다 그려져 있고, 네.
다 그려져 있죠. 기둥에.
네, 이거 소나무 그림 여기 바닥도 이렇게 다 그려져 있는 거예요.
네, 소나무에 학이 날아다니고 그런 구름이에요.
네.
구름도 있고.
와. 이거 집 보러 오셔서 막 이렇게 창피해서 이렇게 못 하실 거 아니에요? 제가 다 미리 다 해드릴게요.
못하죠, 못하죠. 네네.
대신맨이에요.
<laughs>
아까 이거 이름 뭐라 그랬죠? 뭐, 이것도 상량?
상량. 네, 상량을 올린다고 하고, 거기서 보면 상량에 날짜까지 적혀 있어요. 올린 날짜, 시간이 적혀 있습니다.
그래, 뭐 상량식이라고 또 막 이렇게,
네, 상량식을 해요. 그래서 뭐 이렇게 걸어놓고, 잘 보면 적혀 있습니다.
네.
한자로 날짜랑 숫자랑 적혀 있습니다.
네. 아, 조명 모양이 또, 이것도 또 다르네요.
여기 또 틀려요.
네.
네, 여기 거기랑 달라요. 첫 번째 집이랑 여기 쪽도 사이드도 다릅니다.
네.
사이드도.
저 이거 이뻐요. <laughs> 되게 이쁘네.
약간 와, 야, 이거 진짜 멋있다.
층고도 더 높은 것 같고, 하여튼 여기가 좀 더 면적이 더 큰 것 같아요.
네.
커요? 그쵸?
커요, 커요. 첫 번째 집보다 거실은 훨씬 큽니다, 이거.
네.
거실이라고 해야 되겠죠? 이거 뭐라 그래야 돼요, 여기? 한옥에서는?
네?
한옥에서는 이게 뭐라 그래? 거실이 그냥 우리 모르니까 거실이라고 해요.
네.
거실이잖아.
네.
<laughs> 네, 7m.
7m, 7m. 7m.
야, 7m.
5m 87.
거의 6m. 네.
네. 와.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또 구조는 똑같, 네.
거기 이제 아까 보조 주방이 있었잖아요.
보조 주방.
똑같겠죠?
네.
네. 보조 주방.
네.
네.
상부수납.
네.
싱크볼 하나 들어가 있고.
간단하게 이제 여기서 음식을 여기서 드셨잖아. 그러면 간단하게 여기서 이제 헹궈서 밑으로 내려가겠지.
네. 컵, 아니, 컵 같은 것만?
그런 것들, 네, 그런 것들.
그쵸? 네.
네.
뭐 냉장고 조그만 거 하나 갖다 놓으셔도 되고, 네.
간단한 것들. 그렇죠. 네.
뭐, 어차피 뭐, 일하는 이모들이 갖다 주실 거긴 한데, 네.
와, 멋있네요. 그렇죠. 이 카트로 이게 나르고 할 거예요. 그렇죠?
근데 물 한 잔 갖고 오라 하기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물은 저기서, 네, 드시면 되시고.
네. 아, 웅장하네요. 진짜 여기. 와. 거기 이제 현관인데, 현관에 있다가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현관. 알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반 받고, 이제 반 이제 이쪽으로. 거기가 이제 메인 룸이겠죠? 이게 이제 생각하는 메인 룸.
그쵸, 안방 이만 해야죠.
이야, 이게 저는 이 구조가 좋다는 이유가 모든 게 다 커. 방 개수는 많지 않지만.
네.
여기까지 네 번째 방인데,
저 안방 이만하고 수납도 이거 뒤쪽에 다 이제 수제, 네, 원목 가구잖아요.
네. 다 붙박이장이에요.
네.
뭐, 수작업 붙박이장이죠.
네, 4m 93, 여기는 5m 74.
네. 네.
네. 다 펌인 거잖아요.
아.
네.
아야!
아유, 조심해, 조심, 조심하세요.
네.
<laughs> 아이고, 많이 아프겠다.
어렸을 때 많이 찌긴 했는데, 네, 같이 이렇게 당기시면 안 돼.
진짜 많이 쪘죠. <laughs> 큰일 납니다.
하나씩 하나씩 당겨야 돼요.
네.
네.
야, 이 정도면 붙박이장 충분히 많이 들어가죠.
네.
드레스룸 없죠. 한옥에는 드레스룸은 없죠.
네.
아, 진짜 이게 한옥, 아, 좋네요. 좋다, 한옥. 옛날 느낌 나고.
네.
우리 어렸을 때 이게 기름장판? 뭐 해가지고 이게 맨질맨질해지거든요. 초로 문지르면.
그쵸. 네. 초로 문질러요?
<laughs> 초로 문지르고.
네. 이런 거 색깔 안 맞춰놨으면 좀 그랬겠다, 그쵸?
그쵸. 하얀색은 좀 그렇죠.
네. 잘 해놓으셨고, 여기는 파우더룸이네, 사모님.
네. 네.
네.
여기도 또 드레스룸, 작은 드레스룸, 파우더룸.
네.
네.
이렇게.
이불장 놓는 거죠. 이불장. 이불장들 여기다 놓는 거죠.
네. 야, 이게, 네.
아, 나무 냄새가 그냥, 아, 머릿속이 그냥.
네. 저 그 화학약품 냄새 나는 MBF 그런 뭐 붙박이장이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냥 다 원목.
네. 무늬도 너무 이쁘네요.
네. 네.
다 하나씩 다 새겨놓은 건.
네. 안쪽으로 부부 욕실.
네. 여기도 화장실.
네.
<laughs> 뭐 웬만한 방 크기.
네.
네.
화장실이 광활하네요. 네.
<laughs> 창도 이쁘네, 창도 이뻐.
네. 여기 세면대 하나 더 달 수도 있나 봐요. 수도가 있어요.
그러네요.
아니면 청소용 뭐 하셔도 되고, 네.
달 수 있어요. 근데 안 쓰니까 일단.
샤워기를 하나 뭐 더 다셔도 되고, 여기를 좀 더 리모델링?
네.
아니다? 그냥 이렇게 써주죠.
이렇게 쓰면 되죠. 네.
그죠?
거기다 굳이 샤워기 하나 달아도 되겠네요, 샤워기. 저쪽에서 쓰기 힘들면 샤워기. 네.
네. 네, 근데 뭐 본인 취향이 뭐 안 맞으시면 여기는 뭐 돈 걱정 없으시니까 조금씩 다 리모델링하고 손 보고 하시겠죠.
네. 바꿀 수 있습니다. 네.
네.
기본적으로 이렇게 돼 있고.
네. 뭐가 문제겠습니까?
네.
네. 돈만 있으면 다 해결되는 것들인데, 그렇죠?
<laughs> 아, 진짜 근데 집이, 와, 좋다.
저희가 세상 살면서 한 8, 90%는 돈만, 뭐, 물질 만능주의는 아니지만, 어쨌든 돈만 있으면 다 해결이 되는 거잖아요.
네. 아, 우리나라는 돈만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라고 합니다.
네. 네. 돈이 없어서 해결이 안 되는 거지, 돈만 있으면은 뭐,
네. 자, 여기까지가 이제 다섯 번째 방.
아, 진짜 조명이 마음에 드네. 조명 타입이 동마다 다, 여기 동 이름이 뭐, 편하게 뭐, B, C, A 뭐 이렇게 되는데, 매난국주?
네. 와, 이 방도 커. 네.
뭐 이렇게.
매란국죽. 네. 그냥 매란국죽 해가지고 이렇게 이름을 지으셨다고 합니다.
4m 30.
근데 여기도 방이 커요.
여기는 4m 46.
작지 않아요. 네.
네. 좋네요.
큰 방입니다. 큰 방. 여기 등도 여기도 이뻐요.
네.
네.
와, 유리도 올라가 있네?
여기 두 장.
한 장.
한 장이에요?
네, 두 장 같아요. 저는 두 장 같이 보여가지고 봤거든요.
여기서 두 장 같이 보이는데?
한 장.
여기서 봤을 땐 두 장처럼 보여요.
네, 나무예요, 나무. 나무가 좀 더 된 거예요.
아, 밑에 나무구나.
네.
네.
자, 방 큰 방.
네, 슬라이딩 도어.
네.
아유.
되게 부드럽죠?
네. 네, 요런 슬라이딩 도어 소리도 정겹네요.
네.
거의 요새는 막 무서운 댐퍼 이런 거 막 쓰긴 하는데, 요런 소리도, 네, 괜찮아요.
드르르 드르르. 네, 정겹죠? 자, 여기까지 다섯 번째 방. 방 5개.
이쪽으로 화장실.
여기는 공용 화장실. 여기도 커요, 화장실. <laughs> 화장실 다 커.
네.
야.
방 개수가 줄고 좀 면적이 조금씩 이렇게 좀 더 커진 것 같아요.
네. 네. 방 개수는 6개까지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방인 것 같습니다.
방이 다들 큼직큼직하네요.
네.
여기는 실거주 하실 수도 있겠다. 아닌가?
그럼요. 역시 거주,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부모님 사시고 자녀분, 자녀 세대랑,
네. 네. 네.
2대가 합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요.
부모님 모시고 사는 집. 딱.
4m 49, 3m 86.
네. 네. 네.
화장실도 딸려 있고.
네. 여기는 화장실이 딸려 있는 방. 근데 화장실 여기도 클 것 같아요. 작지 않을 것 같아요.
네.
기본 사이즈 화장실. 여기 욕조 있는 화장실입니다. 환기창도 있고요. 당연히.
네.
여기까지 해서 6개예요, 방이.
그래요?
예, 6개.
마당 보러 가시죠.
네. 그러니까 본관에 4개, 지층에 2개 일하시는 분은 어디 나가게요?
네? 여기서도 이렇게 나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 마당이요?
아, 잠겨 있네?
나갈 수는 있지, 열면.
네.
근데 정문으로 봐야죠.
정문으로 나갈게요. 네. 꼭 이렇게 잠금.
네, 이렇게 3중으로 돼 있습니다, 단열은. 와, 진짜 멋있네요. 그쵸?
집에 이렇게 긴 복도가 있다니. 네.
<laughs>
<laughs> 계속 가야 돼요. 와. 근데 단층이잖아요. 계단 없이. 그쵸?
없어. 계단 없어요.
단층. 그 철콘으로도 단층을 좀 지어서 공급을 해드리고 싶은데 경기가 좀 풀리면은 제가 계획을 한번 해볼게요.
네. 네, 그쵸. 네. 자, 여기가, 이쪽으로 이렇게 열리죠.
폴딩 모기장, 슬라이딩 문, 여기도 열리고, 네.
이거 열리고. 네. 열려요, 열려요.
네, 다 열려요.
열리면, 네. 그리고 이쪽으로 신발장. 지층이 신발장 크니까, 신발장은 여기.
네, 지금 여기까지도 시원하거든요.
네.
나가면 더울 거예요.
네.
그렇죠? 원래 저희가 찍으면 안에서 땀 지금 삐질삐질 흘리고 있어야 되거든요.
아우, 하나도 땀이 안 나요.
에어컨 틀려 있어도.
오히려 춥습니다.
네.
자, 나가면 여기는 이제 땅 대지가 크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첫 번째 봤던 집하고는 좀 다른 작은 이제 정원입니다. 근데 관리는 편해요, 관리는.
내 마당 어디 갔어요? 내 마당 어디 갔어요?
예?
아까 그 큰 마당 어디 갔어요?
큰 마당? 그러니까 이제 저렴하죠.
큰 소나무 어디 갔어요?
네. 그 소나무는, 그 소나무 값만 해도 몇 억이니까 여기는 좀 줄였어요.
그래요? 그 20억 깎아준 거예요?
네.
아, 25억?
우리 고급주택 하나 빠졌어요. 25억.
보태 하나 빠졌네?
네네.
아, 그 마당이 없어서 좀 아쉬운데, 옆에 돌아가면 있지 않을까요?
호텔. 아, 뒷마당?
네.
아니, 없어요. 지금 작은 거 하나 있더라고요, 작은 거.
없어요? 진짜 막혀있네?
네, 작은 거 하나 있어요. 이게 다예요. 자, 근데 작지 않아요.
아, 이게 다예요?
우리 뭐 마당 항상 작다 그러는데 이 정도면 <laughs> 작은 마당이 아니에요.
아니야, 뒤에 너무 큰 걸 봐가지고.
네.
대신에 정원사는 안 두셔도 되겠네.
아, 그래도 줘야 돼요. 이 소나무를 관리하면 저쪽에 마당이 있어요. 그쪽으로 가시면. 거기로 가시면 있더라고요. 네.
네.
거기로 가면 아까 우리 장독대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거랑 약간 이제 우리 그 장작 때우는 그 굴뚝 있잖아요. 그 마당이 있습니다.
그래도 맨 초입의 첫 번째 코너집이에요. 네, 앞에, 아까 뒤에 집은 이 집 이제 그 지붕이 보였잖아요.
네, 여기 맨 첫 번째입니다. 네. 네.
그 기와가, 얘는 앞에 그냥 쭉 다 뚫려 있는 거예요.
네. 네.
아, 여기도,
이렇게 장독대랑 우리 아까 전에 이제 찜질방 할 수 있는 여기 이제 보관도 할 수 있네요.
네.
와, 여기 뭐 여기서 놀아도 되겠네.
네. 여기 물 받아서 수영장 만들어.
<laughs>
아이씨. 네. 아까 이게 그 아궁인가요?
네네. 여기가 찜질방 밑에 주방처럼 만들어진.
네.
네.
있네요. 그쵸?
그쵸, 여기. 네, 네.
수뚜껑하고, 네.
소뚜껑하고 재래식 주방 같은 느낌.
수도랑, 네.
네. 그리고 여기 장작은 여기다가 놓네요.
아, 여기 밑에 보관 창고.
네. 여기, 아까 여기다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비 안 맞게. 네.
아, 그 밑에? 네. 아, 이게,
아, 근데 요 소나무 이쁘네요, 요 소나무. 요 소나무.
네. 얘는 막 이렇게 꼬였네요.
네네.
네. 아, 여기 굴뚝 여기 또 있어요? 네.
아, 굴뚝이 그쪽으로 나가고.
네. 네. 이렇게.
아,
그렇게, 그쵸. 인생도 이렇게 좀 꼬이다가 딱 위로 올라가서 쫙 이렇게 펼쳐져야 되는 거예요.
네.
그쵸?
그래야 소나무가 멋있는 겁니다.
네.
비싸고.
꼬인 인생을 이렇게 활짝, <laughs> 네.
네.
펼쳐질 날 올 때까지 열심히 일을 해야 되겠죠?
네.
그래야 이런 집도 살고, 여기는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실거주 하시는 분보다 저 뒤에 뭐 회장님 계약하신 분처럼 세컨하우스, 네, 주말 별장, 네, 가끔 놀러 오거나 아니면, 그쵸?
네. 네. 그쵸. 네.
뭐 회의나 미팅할 때 여기 마당에서, 큰 마당에서 뭐 그런 파티 즐기시거나 그러신 분들이 사지 않을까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럼요. 여기는 진짜 말 그대로 뭐 별장으로 쓰셔도 돼요.
그렇죠?
여유 있으신 분들은 별장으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쓰셔도 되는데, 나는 저 같으면은 살죠. 여기 이 돈 주고 사는데.
그래요? 아, 근데 이 돈 주고 사실 능력 있으신 분들이 집이 이거 하나일까요?
거주해야죠. 그죠. 여러 개 있겠죠.
네, 서울에도 있고 저기도 있고 돌아가면서 뭐 여기서 한 달, 저기서 한 달, 아니면 해외에서 몇 달, 네, 그렇게 쓰실 용도로 하겠죠.
네네. 맞아요. 그렇죠. 네네네. 네. 네.
네, 그런 용도로 <laughs> 쓰실 분 있으면은, 네, 혹시라도 저희 영상 보시면은, 네, 연락 주세요.
딱 한 달만 살고 싶네요. 그래서.
네. 어?
<laughs> 딱 한 달만 살아도.
한 달만? 한 달 살이 뭐 여쭤볼까요?
아이, 무슨 소리예요. 한 달만 살아도 아마 수천만 원 깨질 것 같아요.
네, 하루에 1,000만 원씩 <laughs> 나가야 되는.
<laughs>
대관비도 꽤 받을 거예요.
네, 대관비도 꽤 나갈 것 같습니다.
네.
네.
우리 드라마랑 영화만 뭐 수십 편 찍었다고 하시니까, 네, 지금도 하시려나?
네네.
대관분이 저희한테 가끔 연락 오시는데, 아, 네.
저희는 상관없습니다. 네. 저희는 모릅니다. 네.
네, 괜히 중간에 저희 불편한 적이 좀 몇 번 있어가지고.
아, 대관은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 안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진짜 뒷마당 옛날 정겨움 추억을 소환하는 그런 한옥 마을이었습니다. 한옥주택이 정말 장점이 있네요. 저희가 어렸을 때 이제 무심코 시골집 가면은 이렇게 시원하게 지냈던 이유가 다 있었고, 그리고 자연 친화적으로 이렇게 지어진 게 한옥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자연 그대로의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 여기 궁금하신 분들은 진짜 관심 있고 꼭 구매하셔야 되는 분들은 저희 홈믈리에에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